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2020년 4월 13일 월요일 장마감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는 전일 대비 0.51% 하락한 97,100원에서 마감을 했네요. 동시호가 때 살짝 좀 더 밀렸어요. 시장이 떨어지면서 동시호가 때 좀 밀리면서 밑꼬리가 없어진 모습을 이렇게 보여줬는데요. 엘비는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고요. 시장부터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줄이 거져 있네요. <laughs> 여태까지 매우 급하게 V자로 반등을 잘 해줬어요. 그리고 이런 추세대로 잘 상승을 해줬다가 이날부터죠. 약간 뭐랄까 상승에 대한 부담감이 있었고요. 금요일 같은 경우는 저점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렇게 밑꼬리가 달렸는데 오늘은 글쎄요. 일단 경계 심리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과도하게 급하게 오르지 않았니? 코로나19도 끝난 것도 아닌데 과도하게 좀 오른 것 같다라고 해서 오늘은 약간 뭐랄까 경계 심리가 좀 작용을 했고요. 아무래도 우리나라 현재 시장은 미국 선물 지수를 따라가고 있잖아요. 뭐 미국 선물 지수 영향도 있고 특히 또 이제 IT 쪽으로 좀 하락의 폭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모습을 좀 보여줬는데 당분간 한 2, 3일 정도는 추가 조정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조심스럽게 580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일단 다행인 것은 이 당시처럼 이런 큰 하락은 일단 지금으로서는 아닐 거라고 일단 조심스럽게 예상은 됩니다. 그래서 뭐 580 언저리 정도에서 1차 지지가 좀 형성이 될 걸로 보여지는데 보시다시피 울선 옆으로 좀 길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시장은 정말 특징적인 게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위기가 왔죠. 전염병에 대한 위기가 왔고 각국 정부에서는 정말 발빠르게 대응을 해주고 있어요. 화폐 정책도 폈고요. 재정 정책도 피고 있어요. 그러면서 왜 예전에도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08년도 때 금융위기 때도요. 각국에서는 정부 정책을 시행을 했어요. 그 당시 때는 친환경 신재생에너지가 에이스였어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그 당시 때 삼천리 자전거가요. 거짓말 하는 게 아니라 이 당시 때 08년도 때 삼천리 자전거가 제가 보기엔 에이스였어요. 최고의 에이스였어요. 약 뭐 한 2,000원 하던 주가가 3만원까지 올랐다면 그래서 정책의 최고 수대 효과를 받죠. 친환경 신재생으로 어찌됐건 이렇게 급한 상승을 보여줬거든요. 지금 시장은 그렇지 않아도 우리나라는 4차 산업으로 바이오 쪽에 신사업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상치 않았던 이런 전염병 때문에 우리나라 바이오 산업들이 주목을 받고 있는 형태예요. 그래서 보시면 맨 처음에 셀트리온 그냥 제약으로 보여드릴게요. 셀트리온 제약부터 쳤죠. 셀트리온 관련주 중에 셀트리온 제약이 이 당시 때 먼저 치고 올랐고 지금 다시 또 파동이 연결되려고 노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줘요. 셀트리온 제약이 갔고 그 다음에 녹십자 랩으로 그냥 봐드릴게요. 녹랩이 그 다음에 2번 주자로 갔고 그 다음에 금요일에는 삼성 바이오로 갔죠.
삼바로 이렇게 가졌어요. 그러니까 바이오 내에서 이렇게 빠른 순환매가 돌았는데 오늘은 다시 셀트리온 애들이 갔어요. 그래서 당분간은 지수가 약간 옆으로 기더라도 이렇게 순환매가 빠른 시장이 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이 좀 되고요. 그러면서 순환매가 빠르니까 따라 상당히 속도가 빨라요. 예전보다 속도가 더 빠른 것 같아요. 그래서 따라가시는 것보다 길목 지키는 게 좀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앱클론 같은 경우도 오늘 갔거든요. 웹클론이랑 셀제랑 약간 비슷한 차트 형태인데 어찌됐건 이렇게 길목 지키는 모습을 좀 길목 지키는, 그래서 재차 파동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쪽으로 특히 바이오 쪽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바이오가 이런 건 있어요. 한 번 튀면은 탄력이 상당히 좋아요. 매우 무섭게 무섭게 튀어요. 근데 또 안 가면 되게 안 가요. 그러니까 바이오 주식의 장점은 탄력이 매우 좋다, 수익률이 상당히 좋다는 장점이 있는데 또 뭐랄까 한번 코생 같은 경우도 그렇잖아요. 사실 오늘 코오롱 관련주도 코생 때문에 다 갔는데 한번 좀 지지부진하면 또 무섭게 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이건 여러분들이 잘 판단을 좀 해주셔야 될 걸로 보입니다. 어찌되었건 시장은 이렇게 빠른 순환매, 특히 바이오 내 쪽에서도 순환매가 좀 빠르고요. 특히 오늘 이렇게 바이오 쪽의 순환매가 더 빠른 이유 중에 하나가 글쎄 이게 좋은 뉴스인지 나쁜 뉴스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이건 한번 보세요. 특히 바이오 쪽에 많이 투자하시는 분들은 요런 게 나왔죠. 길리어드 치료제 렘데시비르 첫 번째 다국적 임상 결과가 애매하게 나왔다. 그래서 가장 주목받는 치료제였는데 결과는 다소 애매했다. 증상 개선 효과와 더불어 부작용도 높게 나타났기 때문이다. 지난번 디자인이 대폭 수정된 데 이어 실망스러운 임상 결과까지 나오면서 효능에 대한 의심이 커지고 있다. 그래서 후발주자인 우리나라 국내 기업들에게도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전망이다. 근데 이번 임상 대상이 53명에 불과했다는 점, 약효가 없는 것처럼 판단하기는 이르다는 것이 일단 좀 보셔야 되고, 또 실제 길리어드 측에서는 미국을 포함한 글로벌 3상 결과 발표 시점을 중증 환자의 경우 4월 말에 있고 경증 환자의 경우 5월 중으로 확인할 수 있다고 발표했기 때문에 아직 다 발표한 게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왔는데 요거 일단 좀 참고를 해주고, 얘 때문에 반사이익으로 우리나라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으로 오늘 좀 순환매식으로 오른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요. 시장은요, 약간 옆으로 가려고 하는 와중에 잠시 조정에 있는 와중에 바이오 쪽이 그래도 상당히 괜찮다, 수급이 좋다, 그리고 정책 효과도 있어 보인다. 그 와중에 또 빠른 순환매가 도니까 길목을 잘 지키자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자, 이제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엘비도 글쎄요, 아까 이게 나름 여기 뭐 5일선 근처에서 양호하게 흐른 모습이에요. 큰 흐름으로 보시면 일단 이렇게 기간 조정에 들어간 모습이어서 뭐 양호는 한데요. 일단 내일이 상당히 중요하죠. 엘비는 상당히 중요한 날입니다. 내일 1차 발행가가 결정이 되는 4월 14일이니까요. 게다가 내일 종가 기준이에요. 종가로 충분히 1차 발행가를 결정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여태까지는 한 달 평균, 그러니까 한 달 주가, 그다음 일주일 주가는 거래량을 거래 대금으로 나눈 값이었잖아요. 근데 내일 같은 경우는 종가예요. 기준이 종가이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이 정도 가격이면은 원래 회사에서 목표했던 가격이 95,000원인가요? 95,000원 정도에 어느 정도 컨트롤 가능한 가격 정도이지 않나라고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종가이기 때문에 평균가가 아니라 그 정도로 보여지는데 일단 1차 발행가를 위해서는 내일이 상당히 좀 중요한 날에 있지 않나 싶고, 뭐 보시면 캔들 조합도 일단 음봉만 5개거든요. 그래서 뭐 내일 정도는 뭐 플러스가 날 수 있는, 그리고 1차 가격, 1차 발행가 산정을 위한 중요한 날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일단 내일 되면 1차 발행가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유중에 가장 큰 족쇄라고 여겨졌던 1차 발행가가 어느 정도 해결되지 않을까라는 좀 섣부른 기대감이긴 합니다. 최종적인 결정 가격은 1차 발행가랑 2차 발행가가 결정이 돼서 그 중에 낮은 가격인데, 그 중에 낮은 가격이라 함은 둘 중에 하나만 낮으면 되잖아요. 1차만 낮아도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좀 조심스럽게 1차 발행가에서 끝나기를, 하물며 유상증자하는 내용이 회사가 재무상태가 엉망이어서 유상증자하는 거면 일단 주가에는 별로 안 좋은데, 엘비 같은 경우는 투자를 위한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 목적 자체가, 유상증자 목적 자체가 괜찮아요. 물론 회사에서도 그렇게 발표를 했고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1차 발행가 정도이지 않을까라고 일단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요거 발행가 결정이 되면은 좀 조심스럽게 족쇄를 좀 풀러서 여태까지 그 많은 호재들이 있음에도 못 갔는데 이제는 좀 훨훨 날아갔으면 하는 바람이 일단 듭니다. 그래서 내일이 상당히 좀 중요하고요. 오늘 나온 뉴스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우리 오병영 연구원이 오늘 또 레포트를 냈습니다. 뭐 항서제약에 비해서 저평가가 됐다. 그래서 목표 주가 14만 4,500원을 제시를 했는데 이 계산법은 현금 흐름 할인법을 이용해서 산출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2024년 매출액이 약 2,500원, 약 2,500억 뭐 이래서 예상한 가격이 14만 4,500원으로 예상을 했다고 합니다. 한번 얘기를 들어보죠. 그래서 오병영 연구원은 현재 엘비는 항서제약과 캄렐리주맙, 리보세라닙의 글로벌 병용 임상을 추가로 진행하기 위해 준비 중에 있다 라고 밝혔는데요. 일단 캄렐리주맙은 우리가 좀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현재 LI 하나를 했죠. 당장 상용화 가능한, 당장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어필리아를 LI를 했어요. 그리고 임상 3상 마무리 단계에 있는 것, 얘기를 예전부터 했는데 조심스럽게 시장에서 예측치는 캄렐리주맙이에요. 그래서 캄렐리주맙이랑 리보세라닙이랑 여러 가지 콤보를 많이 하고 있잖아요. 여기 또 병용 임상을 추가로 준비 중에 있다. 지금 현재 간암 1차 치료제도 있는데 위암 1차 치료제도 뉴스를 살펴보시면 상당히 좀 좋아요. 그래서 위암 1차 치료제도 이건 어디까지나 뉴스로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예측치인데 간암 1차 치료제처럼 글로벌 임상할 때 1상, 2상 안 하고 3상으로 곧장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도 있는 게 사실이고요. 항서제약을 보니까 캄렐리주맙이랑 리보세라닙이랑 간암 1차 3상 이후 주가 2배가 올랐다. 그래서 사람들이 야, 엘비랑 항서랑 비교할 때 항서는 73조인데 시가총액이 73조인데 엘비는 시총 4조네. 뭐 물론 얘네 둘이 직접적인 비교는 아니지만 그래도 차이가 나도 너무 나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약 20배, 한 18배 정도 차이가 나니까요. 뭐 그런 뉴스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비슷한 내용인데 이것도 좀 보실 만한 이유인 것 같아요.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코로나 발로 경제 위기가 왔고요. 이거를 해체하기 위해서, 이걸 타개하기 위해서 각국에서는 재정정책을 펴고 있고 그 중에 상당수가 물론 IT도 많이 있지만 바이오 업종에 상당히 집중을 하고 있는 게 사실이에요. 왜냐? 지금 전염병으로 전 세계가 힘들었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주목을 좀 받고 있는데 어찌되었건 여기 오병영 연구원은 주식 시장이 대기자금이 바이오 업종으로 쏠릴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시장 에이스 종목을 바이오로 볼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 돈이 이렇게 유동성 시장으로 돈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 코로나19 영향으로 일단 업종이 좋은 게 없고 바이오가 그나마 제일 낫지 않을까라고 예측을 한대요. 수급 부담이 없고 상승 동력이 많은 에이치엘비에 주목할 때라고 발표를 했네요. 근데 여기서는 그 얘기는 안 했어요. 이뮤노믹에 대한 얘기는 없었었어요. 그래서 지금 코로나19 관련주가 핫한데 백신 치료 관련주로 주목 받아도 된다라고 해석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플러스 이제 항서제약이랑 캄렐리주맙, 리보세라닙의 병용 임상 진행하기 위해 준비 중인 상황도 있고, 캄렐리주맙의 임상은 50개인데 약 50개인데 22개가 리보세라닙이랑 병용 임상이니 뭐 거의 뭐랄까 항서랑 엘비랑은 거의 뭐 형제 기업이라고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여기 항서제약의 주가는 2배 올랐는데 엘비는 주가가 뭐 거의 안 올랐고 시가총액 차이도 18배가 났는데 그래서 엘비의 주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참고로 주가를 예측하는 거는 좀 전에 말했던 오병영 연구원처럼 하는 경우도 있고요. 기본적으로 보시면 기본적 분석을 하는 게 있고 기술적 분석으로 하는 게 있는데, 기술적 분석으로 하는 게 이렇게 차트로 보는 거고요. 기본적 분석으로 하는 건 아까 EPS를 예를 해서 영업이익, 주당 순이익을 고려해서 곱하기 PER을 합니다. 그걸 이제 하는 경우도 있는데, 아니면 좀 더 정교하게 모형을 만들죠.
네, 뭐 그런 여러 종류가 있는데 글쎄요. 일단 기술적 분석으로 보시면 뭐 조심스럽게 기간 조정도 양호하게 됐고 이 당시 때 파동도 있고 15만 원은 넘지 않을까, 최소한 15만 원 넘지 않을까 싶은데 지난번에 오병영 연구원이 이 당시 때 한번 되어서 이렇게 되게 보수적으로 하는 건지는 좀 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예, 뭐 참고 자료로 했으면 좋겠고요. 내일이 엘비는 상당히 좀 기대가 됩니다. 예, 내일 기대가 되고, 그리고 그 다음날은 투표기 때문에 하루 쉬고, 그 다음날은 이제 유상 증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마지막 날이 되겠죠. 내일이랑 내일 모레가. 그래서 좀 뭐 물론 이건 개인적인 예상치지만 좀 이 족쇄를 풀어서 다시 한번 시장에서 여태까지 묻혔던 호재들이 다시 한번 소환이 되면서 좀 좋은, 예전만큼 좋은 그런 모습을 한번 기대해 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